제 친구들이 그러는데요. 요즘 들어 나중에란 말을 가장 많이 듣는데요.
아, 엄마 왔다. 얼른 방에 가서 놀자.
나중에 엄마 지금 너무 피곤해.
치, 맨날 나중 나중.
버스 시간 다 됐다. 얼른 가자.
머리가 이게 뭐야? 오늘은 동물 주먹밥이지?
아, 맞다. 동물주먹밥은 나중에 아빠가 꼭 배워서 나중에 해줄게.
나중에 한다. 둘 중 하나만 골라.
나중은 정말 오긴 하는 걸까요? 꼭 선택을 해야 해. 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도 있어. 바로 종합 선물 같은 육아 종합지원 3종 세트! 직장 생활에 지쳐 나중만 외치던 엄마도, 육아의 육자도 모르던 육아 초보 아빠도, 이날만을 기다렸을 아이들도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물할게.
부모와 자녀, 그리고 교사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완벽한 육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순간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